지금쯤 우리 국민들의 상당수는요, 브렉시트, 브리튼이 exit한다는 이 유럽연합 탈퇴 뜻 대체로 이해하고 있는데 정작 영국 사람들은 뜻도 모르고 투표했을 가능성 거론되고 있습니다. 후회 엄청나고 한다 합니다. 그다음에 국제 금값 아주 블링 블링하다는 거 요새 말인데 아주 번쩍번쩍 휘황찬란하다는 뜻인데 금값이 치솟고 있습니다. 우리 돈 얘기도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세영 기자 나오셨습니다. 자, 영국에서 진짜로 후회하는 거 많습니까? 진짜 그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까?
네, 구글 같은 이제 대표적인 검색 사이트들에 따르면은 최근에 영국에서 가장 유행하고 있는 그 검색어들이 왜 EU를 떠났는가, 브렉시트가 무엇인가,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우리로서는 너무나도 당연히 알아야 될 그 단어들이 지금 검색어로 뜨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51.9%가 동의해서 확정시킨 게 지난주 금요일인데, 자, 이제 이거 재투표하자 이런 요구까지 계속 나온다는데 이거 가능한 건지 모르겠어요.
법적으로 일정 부분 가능한 거는 있는데 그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고 지금 이 찬반 결과가 나왔죠.
네.
이제 브렉시트 즉 EU를 탈퇴하는 결과로 나왔는데 이것에 대한 후속 대치나 이런 것들이 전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영국 사회 전체가 지금 혼란이 되고 있고 세대 갈등, 뭐 지역 간 갈등까지도 지금 그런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요. 지금까지 나타난 거 보면은 이제 재투표자인 사람들은 우리가 큰 일을 저질렀다. 이 정도 파장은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 같은데요. 일단 EU의 정상들도 그렇고 영국 국민들도 그렇고 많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EU를 떠난다는 게 무엇인지, 그다음에 아니 EU라는 게 도대체 뭔가요를 묻는다는 것이 말이 되나 모르겠어요.
네, 후폭풍이 지금 워낙 거셉니다. EU를 떠난다고 했을 때 당장 나타난 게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혼란이 나타났고,
이게 지금 검색어 1위입니다.
네.
1위입니다. 그리고 2위도 보겠습니다. 도대체 유럽 연합이라는 게 뭔가요? 자신들이 떠난다고 결정해 놨는데, 자, 이해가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조금 아까 말씀드린 걸 이제 이어서 하자면 이제 워낙 지금 후폭풍이 거세기 때문인데 주식시장이 워낙 지금 혼돈에 빠져 있고 또 영국 같은 경우에 유럽에서 대표적인 금융 허브 도시입니다.
네.
런던 같은 경우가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외국계 기업들이 지금 런던을 떠나겠다. 이런 이제 그 양상들이 나타나면서 영국 국민들의 불안감, 일자리나 어떤 향후 자산 관리 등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양지열 변호사, 이런 거 재투표 그냥 정치적으로 얘기하는 거지, 아쉬움을 표시하는 거지, 진짜로 가능하다는 건 아니죠.
아니, 법률적으로 이론적으로는 또 가능하기도 합니다.
가능합니까?
왜냐하면 국민투표라는 게 재판하고 다르잖아요.
네.
재판은 3심이지만 국민투표는 이번에 바꿨다가 다시 또 가입하자도 국민투표 물어볼 수가 있고, 또 현재 영국 법상으로는 만약에 국민투표 결과가 이렇게 나왔더라도 의회에서 이걸 받아들여서 이제 정말로 브렉시트를 해야 하는데 의회에서 이걸 거부를 해본다.
네. 네.
국민투표 결과를 거부한다. 그러면 다시 이론상으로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또 했다가 또 탈퇴 나오면 안 하니만 못한 일이 벌어지겠죠.
네.
자, 캐머런 총리, 영국 총리 뭐 즉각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 정도로 정치적 파장이 큰데요. 자, 정치인들은 유럽의 본토 그리고 섬나라 영국의 정치인들은 뭐라고 얘기하는지 간단하게 묶어봤습니다.
A negotiation with the European Union will need to begin under a new Prime Minister.
There will be no renegotiation. There will be no renegotiation.
Deshalb sagen wir von hier aus gemeinsam, dieser Prozess sollte so bald wie möglich.
First of all, I very much hope that doesn't happen. I hope people... Then, of course, the Scottish Parliament should have the right to propose another independence referendum. But
자, 어쨌건 나라가 갈라졌습니다. 젊은 사람 그리고 나이 많은 세대, 다양한 분들이 있습니다만 일단 투표를 한 걸 보면은 고령층이 투표를 굉장히 많이 한 건 맞죠?
네. 그리고 또 브렉시트 이제 EU 연방 EU 탈퇴 또 표를 많이 던졌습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도 차이가 지금 많이 나타납니다. 스코틀랜드하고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EU에 잔류를 해야 된다는 의견이 많았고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또 탈퇴 의견이 많았습니다.
네. 자, 이제 저희가 영국 지도를 놓고 시청자 여러분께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영국이란 섬나라에 뭐 잉글랜드, 웨일즈, 스코틀랜드 있고 아일랜드란 섬은 또 따로 옆에 하나 있네요. 근데 다 지역마다 생각이 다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세대상으로도 보면 굉장히 하는데 젊은 층이 이런 불만을 편다면서요. 아니, 우리가 좀 투표를 너무 덜 했나? 왜 고령층이 우리의 앞날을 바꾼다고 하는 것이냐라고 묻는다는데 실제로 세대 간의 투표율 차이가 이렇게 컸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세대 간의 투표율 차도 컸고 또 탈퇴냐 아니면 EU 잔류냐 이것에 대한 차이도 컸습니다.
네.
아무래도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이제 EU 안에서 자유로운 일자리 찾기나 이동이 가능한 이제 잔류를 선택을 한 게 많았고 또 반면에 노년층 같은 경우에는 그 반대죠. 이제 EU 탈퇴가 더 필요하다 이런 이제 그 입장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60대 이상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탈퇴가 크게 앞서고 있고 또 반대로 20, 30대 같은 경우에는 잔류가 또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요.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뭐 저희가 늘 영상으로만 보고 구경만 했던 곳이고 녹지가 참 많은 곳인데 저런 곳들은 정치적으로 정말로 생각이 다른 겁니까?
But despite its size, it's the most visited city in the United Kingdom after London.
어떤지 모르겠네요.
네, 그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2년 전이죠. 이미 한번 영국 연방으로부터 독립을 하겠다고 선거까지 했었습니다.
It's helped in part by the Edinburgh Festival, the biggest arts and culture event in the world, attracting as many tourists as there are residents.
네. 자, 북아일랜드, 아일랜드랑 합치겠다, 난 다 떨어지겠다, 뭐 이런 것도 여기가 그동안 지금 계속 분리 독립 문제 때문에
Lies one of the world's
맞습니다.
계속 테러도 생기면서 오랫동안 피나는 전쟁을 치렀던 곳들인데 이렇게 투표 한 장 때문에 많은 결과를 내고 있군요.
네, 지금 이미 분리 움직임이나 이런 게 스코틀랜드를 중심으로 해서 나타나고 있고 또 이제 그런 이제 움직임이 구체화되고 실제로 나타난다면 영국 연방이 잉글랜드 하나로 굉장히 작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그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자, 스코틀랜드는 우리는 저 영국에서 독립하겠다. 우리는 따로 EU에 들어가겠다 얘기하고 있고요. 이쪽 아일랜드 북쪽 귀퉁이는 원래 영국 땅인데 그래, 너희 나가라. 우리는 아예 아일랜드 섬이랑 다 합쳐버리겠다고 얘기하는군요.
네, 아일랜드하고 이제 종교나 여러 가지 문화적 배경이 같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제 그런 그 물밑에서 그런 작업이나 그 요구가 있어 왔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보시는 저 장면, 결국 저 도버 해협을 사이에 두고 저 섬나라 영국의 제일 최남단 보시고 계시거든요. 저 지역과 유럽 대륙 큰 간극이 벌어지는 상황, 영국 국민투표로 결정이 됐습니다. 구장 차장, 그러면요. 유럽 대륙의 본토에서는 보통 지금 어떤 생각 갖고 있습니까? 갈 테면 가랍니까? 아니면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잘해보자인가요?
일단 그 융커 위원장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이 영국이랑 다시 재협상은 없다라고 분명하게 밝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영국 국민의 선택을 존중하고 이제 탈퇴를 위한 그 협상을 하겠다. 왜냐하면 이걸 만약에 그 방치하거나 우물쭈물하는 모습을 보이면 제2의 브렉시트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EU 전체로 봐서는 영국만 이번에 국민들의 선택으로 떨어져 나가는 거지 나머지 EU 국가들은 계속 유지할 것이다.
네. 네.
이런 그 이미지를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데 총리가 물러났습니다. 이제 10월쯤 물러나겠다고 선언을 했잖아요. 다음 총리에 거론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전 런던 시장인데 미국의 대통령 후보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큰 도널드 트럼프와 얼굴이 아주 비슷해서 굉장히 공통점을 갖고 화제가 되고 있죠.
네, 그 보리스 존슨이라고 전 런던 시장이죠.
네.
네, 더벅머리하고 굉장히 직설적인 화법, 그리고 굉장히 좀 과장된 제스처 이런 걸로 이제 트럼프 그 미국 공화당 이제 후보로 사실상 선정이 됐는데 두 사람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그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또 둘 다 이제 한 사람은 독일계 이민자고 또 한 사람은 터키계 이민자 후손인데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막말, 그리고 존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직설적인 화법, 이게 특징입니다.
네. 네. 자, 보리스 존슨, 자, 구자영 차장, 닮긴 닮은 게 맞죠?
네, 일단 뭐 백발인 것도 그 인상도 좀 비슷하고요.
아, 금발이죠. 네.
그다음에 이게 직설화법이 굉장히 좀 그 트레이드 마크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번 그 EU의 이 브렉시트를 이끈 보리스 존슨이 앞으로 10월에 이 전당대회에서 총리 후보가 되고 만약에 총리에 오른다라면 그 연말에 있을 이 미국 대선에서 이 도널드 트럼프에게도 좀 유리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두 사람이 닮았다는 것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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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키스 영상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거기 한번 보여주시고요. 그러면 이 두 사람 공통점이라면, 자, 이거 세계화, 국제화, 이거 우리 관심 없다. 우리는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데 더 우선이기 때문에 통합 관심 없다는 데 있잖아요.
네네. 네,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런 그 방침에는 좀 방향성에서는 비슷한 점이 있는데 또 사실 두 사람 간에는 그 굉장히 큰 차이도 있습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계에서 사실상 검증이 제대로 안 된 인물인데 존슨 같은 경우에는 언론인 출신이고 이미 총선이나 시장을 통해서 정치적으로도 검증이 됐고 또 트럼프처럼 이제 무조건적인 이민 제한 뭐 이런 거보다는 이제 좀 더 그런 부분을 강화해야 된다 이런 식의 조금은 더 이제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고 더 정치적인 발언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보시는 장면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선 후보가 갑자기 영국에 등장했습니다. 스코틀랜드, 자기 어머니가 태어났던 그 고향 스코틀랜드를 찾았는데 저도 저 영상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중대한 역사적인 중요한 날이 있는데 일단 골프를 치는 시늉도 했지만 자기 골프장 장사가 잘 돼서 좋겠다는 얘기를 첫 5분, 10분 동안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 스코틀랜드 골프장을 간 이유가 이제 자신의 그 골프장이 저희가 이제 원래 골프장이었는데 약간 그 새로 이렇게 좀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재개관을 위해서 간 건데 이날 뭐 완전히 행사를 했고 또 굉장히 이제 어떤 브렉시트 관련해서 이제 발언도 좀 했죠.
네.
의미 있는 발언. 브렉시트는 영국이 제대로 된 선택을 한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이제 평가를 했습니다.
자, 이제 세계 사람들이 걱정하는 가운데 영국 사람 스스로가 상당수가 스스로 우리가 과연 무엇 한 거냐라고 반문하고 자문하면서 후회한다는데 어쨌건 주사위는 던져졌고 기차는 떠났습니다. 자, 우리 경제에 미치는 파장, 오늘도 증시가 다소 안정화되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유동성이 커집니다. 대통령이 오늘 회의에서 이 이야기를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발언했습니다. 듣겠습니다.
세계 경제 여건이 취약한 상태에서 브렉시트가 발생했기 때문에 국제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은 더 커지고 글로벌 교역이 위축될 우려도 있습니다. 우리 경제를 둘러싼 대외 여건이 어느 때보다도 심각해진 만큼 우리 경제에 미치는 파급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해 주기를 바랍니다.
자, 결국 나비 효과, 나비 효과 하지만 결국 브렉시트 국민투표 결과가 우리 경제에 미치는 파장, 주가가 크게 폭락했지만 다소 좀 오늘은 살아났죠.
네, 금요일 날 좀 불안한 모습이 많이 나타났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오늘 좀 안정화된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코스닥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낮게 출발했습니다.
네. 그렇네요.
626.99포인트에서 출발을 해서 장중에 650을 넘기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계속 이제 조금 등락을 거듭하다가 이제 마감할 때는 648, 650에서 다소 못 미치는 것으로 마감을 했는데 1차적으로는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움직임이다.
네. 네.
이런 평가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블랙 프라이데이가 영국 투표 때문에 생겼다고 해서 전 세계가 걱정을 하고 3천조 원이 사라졌다 그랬잖아요.
예.
근데 오늘은 조금 회복세로 돌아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회복세로 돌아섰고, 이제 각국의 이제 주요국들이죠. 주요국들의 이제 정책 공조나 이제 협의가 계속 진행될 것이라는 게 시장에 어느 정도 안정을 이제 준 것으로 보이고, 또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가격 변동 그 움직임이 있고 또 혼란스러운 이제 요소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 부분들에서는 이제 주요국들이 계속 공조를 같이 할 것으로 이제 협의가 됐기 때문에, 합의가 됐기 때문에 다소 시장에 주는 메시지에서도 안정적인 그 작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금리가 워낙 낮고요. 이렇게 만약에 이것 때문에 혼란이 계속 유럽 중심으로 벌어진다면 금리 또 낮출 수도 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 돈, 얼마 안 되는 돈 예금해 놓는 게 과연 맞는 건지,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그런데 금에 대한 관심이 제 주변에도 많이 들었더라고요.
네, 금이 워낙 이제 안정적인 자산이고 이제 주요 자산이라서 특히 시장에 변동이 있을 때마다 많이 그 관심이 모아지는데 금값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 이거 금반지 사야 되나? 그렇죠? 네. 네. 자, 작년 말부터 보면요.
오늘
1온스당 달러인데 이 정도로 오르고 이 정도로 오르고 이렇게까지 올랐군요. 그러니까 한 달 사이에도 무려 거의 10% 가까이 올랐네요.
우리 거래소에서도 금 시장 개설 이후 처음으로 이제 가격이 가장 그 높은 기록을 했다고 하고 계속 지금 오르고 있는 추세인데 1, 2주 정도는 이런 그 금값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하루 4.7%가 올랐습니다.
네,
이게 1년을 돈을 맡겨도 금리가 1%, 2% 나올까 말까인데 하루에 4.7%가 올랐다. 그럼 금을 사야 되는 겁니까? 말아야 되는 거? 이것도 샀다가 또 내가 산 다음에 다 떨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일단은 금값 추이는 다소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한 1주에서 2주 정도까지는 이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많은데 이제 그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의 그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또 정책 공조의 그 틀도 더 구체적으로 될 것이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금 시장이 조금 안정이 되고 다시 주식 시장 쪽으로도 돈이 이제 돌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 옌, 일본 돈, 미국 돈에 이제 돈이 많이 몰리고 또 금에 많이 몰린다. 어느 나라 경제가 좀 탄탄하게 운영되고 있는지 뭐 이런 경우에 대번 드러나게 되는데요. 그럼 영국의 경제가 이렇게 흔들리고 환율이 약해지면 영국 물건은 좀 싸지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영국 물건 살 때 좀 나아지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파운드화나 유로화가 지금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가장 밀접하게 이제 연관이 돼 있는 그 통화들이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값이 좀 싸집니다.
네.
저렴해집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보면은 국내 판매가로 80만 원 정도 하는 그 유명 무선 제품, 청소기 제품인데 이게 이제 직구를 통해서 구입할 경우 거의 네, 직접 구입, 직접 구매 거의 절반 수준이죠.
네. 직접 구매란 뜻이죠? 예. 네.
44만 원 이 정도 수준까지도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환율 효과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뭐 이 직접 구매, 인터넷 구매 자체가 중간 마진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워낙 좀 싼 편이 있는데 환율 효과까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자제품 말고 뭐 다양한 물건들이 있잖아요. 또 예를 들자면 어떤 게 들 수 있을까요?
영국산 이제 그 유명 명품들이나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패션 용품들도 많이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이제 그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버버리 같은 경우, 버버리 영국의 대표적인 패션 브랜드죠. 이제 버버리 같은 경우에도 가격 효과를 이제 어느 정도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제 휴가철도 다가오는데 나 올 여름에 일본에 한번 가볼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엔화가 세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일본 여행 가기 위해서 가서 지불하는 값이 좀 더 한국 돈으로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좀 비싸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브렉시트의 파장을 미처 이제 예상을 못해서 이제 일본으로 이제 여행을 준비하셨던 분들은 그런 어려움을 좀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반대로 영국이나 유럽권, 대표적으로 이제 물가가 비싸고 또 비용도 많이 드는 지역이죠. 이쪽으로 이제 예약을 하셨거나 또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입니다. 어느 정도 그 가격이 평상시보다는 더 이제 많이 싸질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면에서는 좀 소비자들이 덕을 보는 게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서.
자, 지금 런던 그 테임스 강변에 흐르는 유람선 보고 계십니다. 지금 저 장면은 이제 브렉시트로 나라가 뒤집어지기 전 상황이라 다소 평온해 보입니다만 저런 런던이 자신들이 했던 국민투표의 결과로 유럽 대륙에서 떨어져 나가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고립주의랄까, 우리만 일단 잘 먹고 잘 살겠다, 통합은 무슨, 그건 나중 얘기다라고 하는 것이 목소리를 얻는다면 미국 대선에도 좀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닌가 하는 지적이 있어요.
네, 미국 대선에서도 지금 비슷한 주장을 하는 후보가 있죠. 공화당의 대선 후보로 사실상 선정이 된 트럼프 같은 경우에 이제 고립주의라든지 이민 제한 조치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여러 면에서 보면 그 방향성이 브렉시트를 찬성했던 영국 정치인들이 했던 주장과 결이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이 목소리를 낼 것으로 보이고 특히 지금 유럽에서 프랑스나 네덜란드나 덴마크 이런 나라들에서도 지금 EU 탈퇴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런 그 나라들에서도 탈퇴 움직임이 가시화되면 이제 공화당 특히 트럼프 진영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시대의 어떤 트렌드로 반영을 해서 더욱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혼돈의 시대에 과연 경험 많은 지도자가 필요할 것이냐, 바로 힐러리 클린턴 후보 같은 경우고, 아니면 저돌적으로 자국 국민의 향수나 아픈 점을 건드리는 후보 도널드 트럼프가 될 텐데 누가 이길지, 역시 브렉시트의 효과는 11월 미국 대선에도 그 판가름을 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두 가지 소식을 통해서 영국의 브렉시트 EU 연합 탈퇴에 대한 소식을 정리해봤습니다. 국제부 이세영 기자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순위 보겠습니다.